현진 씨의 어머님도 선생님이세요.
예, 들었습니다.
네.
네, 저희 어머니는 초등학교 선생님이셔가지고.
네. 아무래도 또 고등학교와는 또 다를 수는 있겠지만.
네.
네. 답변 들어볼까요?
저희 어머니는 선생님이 아니셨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laughs> 네네네.
그럴 수 있죠.
우리 서현진 씨가 그럼 답변 자연스럽게 해주시겠습니까? 우리 선생님에 대한 인식 변화가 좀 있었나요?
네, 물론 선생님도 사람이고 그와 같은 느낌도 저도 받았지만 창훈이 오빠와 같은 느낌도 받았지만 저는 또 다른 느낌을 받았던 게 요즘 선생님은 옛날에 우리가 스승이라고 불리던 선생님보다는 조금 우리가 생각하는 선생님의 느낌이 가벼워진 게 사실이잖아요.
그쵸. 네.
더 이상 아이들이 뭐 스승이라고 이렇게 떠받들거나 이렇게 눕히는 느낌은 아닌데 존경하는 느낌은 아닌데 선생님들 자체는 아직도 선생님이란 직업에 대한 소명의식이 있으시더라고요.
그쵸. 어허.
그게 어떤 정교사, 기간제 교사에 국한하지 않고 왜냐하면 선생님이 되고 싶어서 선생님이 되기 때문에 이 직업은 되고 싶어서 되는 직업이잖아요.
네. 그쵸. 그럼요.
어떤 꿈이 없이 되는 직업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아직도 아이들에 대해서 치열하게 고민하시고 소명의식을 가지고 이 직업을 대하고 계시구나.
네.
그리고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또 이 직업을 숭고하게 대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치열하게 고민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네.
그 점이 조금 놀라웠어요. 네.
맞습니다.
네, 서현진 씨가 아까 기간제 교사분들 만나서 준비하셨다고 했는데 그냥 정교사분들이랑은 분명히 약간 다르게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았을 것 같아요. 약간 어떻게 준비하셨는지 궁금하고 아이들을 위해서 아이돌부터 최신 유행까지 다 섭렵하는 광대짓을 한다고 약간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약간 어떤 모습 보여주시는지 궁금하고 실제로도 약간 아이돌 공부하고 계시는지 약간 어려움은 없으신지 궁금합니다.
아무래도 이게 이 역할에 따른 또 이 스포가 될 수 있는 점 때문에 예, 말씀하시길 조금 꺼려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 구조적인 문제에 따른 그냥 입장 차이라는 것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그리고
이게 정교사랑 기간제, 일단 기간제 교사분들을 저는 만나서 기간제 교사분들의 입장을 들어야 하는, 왜냐면 고하늘 캐릭터가 기간제 교사이기 때문에 기간제 교사의 입장을 들었기 때문에 이제 그분들의 입장에서 제가 느꼈던 건데요.
그렇죠. 네네.
같은 교사임에도 분명히 차별이 있고 하대가 있고 그리고 그 안에서 계급이 있고 그리고 정교사분들은 그게 당연하다고.
아, 네.
그리고 이 얘기를 저희 엄마랑도 나눠봤거든요. 저희 엄마는 이제 정교사였으니까 엄마도 그게 당연한 거 아니냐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시죠? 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한참 얘기를 했어요.
예.
뭐 우리가 뭐 다투거나 <laughs> 하진 않았지만 당연하지만 하대할 것까진 아니지 않아?
네네네.
라는 얘기나
음. 음. 정말 고하늘이 돼서 이렇게 또 이야기를 네.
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나눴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드라마에 이런 부분 대본이 나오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분명히 존재하고 아직 우리 학교, 근데 저는 학교 다닐 때 몰랐거든요. 기간제 교사분들이 계시다는 것도 몰랐고, 그리고 그 교사들 사이에 그런 차별이 존재한다는 것도 몰랐고, 그래서 굉장히 충격이었고요.
네.
사실은 놀랬고,
음.
어떤 분들은 그거는 당연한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 기간제 교사분들도 아이들을 가르치는 마음이나 아이들을 가르치는 능력이 모자란 건 아니거든요.
어유 그럼요.
네.
예. 그러시겠죠. 음.
참 어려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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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